너네 성장 동력이 끝났다.
저도 반성 많이 했거든요.
신규 투자를 하지 않아요.
네.
이제 진짜 진짜 쉬고 싶다 이 생각 든.
네. VC 분들이 제일 원하는 게 그래서 BP 언제 나오는데?
아, 맞아요.
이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BP 뭐 벌써 찍어? 너 그럼 그 다음 라운드가 안 나와.
음,
예요. 우리는 BEP가 찍어야 그 다음 라운드가 나오는데 오히려 해외에서는 BEP를 찍으면 그 다음 라운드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너네 성장 동력이 끝났다.
네.
발전할 수 있는 게 끝난 거구나. BP 이제 안정화된 회사니까 너네 주가는 여기에 픽스가 되는 거야 라는 형태로 받아들여지거든요.
음, 음.
그렇다는 얘기는 이 위로 클 수 있는 룸 자체를 너무 어렸을 때부터 눌러놓고 여기서 너넨 여기까지 클 거고 여기까지가 너네가 해야 되는 걸로 규정을 시켜놓고 시작을 하는 게 너무 커서.
사실 근본적으로 그런 접근이면 벤처 캐피탈이라는 이름이 안 어울리지 않나요?
네네.
그냥 부동산
내 말이야. 모험이다 보니까
<laughs> 아니, 그럴 거면은 일반인 주식 투자랑 뭐가 달라요?
임대차 보험 네, 맞습니다.
수익 얼마 나와?
<laughs>
BP 언제 찍어기 때문에 그 단어에 대한 그 생각을 조금 바꿔야 되는 그 근본적인 문제를 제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근본적인 문제 자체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상장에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또 limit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 VC 시장들도 그 사람들도 자선 사업하는 건 아니니까 벌어야
음. 네,
투자죠.
되니까 또 그런 거를 얘기를 하니까 아, 근본은 한국 증시가 가야.
맞아요.
<laughs> 다시 더.
저는 제 짧은 식견으로는 그렇게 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왜 우리 주식 되게 많이 올라서 여기서 설마 더 오를까?
음,
했는데 거기서 또 더 오르고 설마 여기서 오를까?
음, 음.
했는데 그날이라도 샀어야 됐어가 되잖아요. 그런 시장이 우리도 만약에 열린다면 우리에게도 더 이상 VC가 BEP를 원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전 VC의 입장도 상당히 이해가 되지만 한편으로 그렇지 않은 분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음, 음, 음,
많은 스타트업들은 관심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요. 그리고 다만 스타트업도 저희도 마찬가지로 저도 반성 많이 했거든요. 투자금 받아서 다 소진되고 적자 나서 구조조정 많이 했단 말이에요. 저 직원들 많이 내보냈어요. 실제로 고정비가 높은데 이러다 다 가라앉고 결국 또 계속 있으면 나쁜 대표 되고 회사는 다 공중분해 될 테니 그냥 죄송하지만 권고사직도 하고 그분들한테 설득도 하고 그럼 다시 돌아오세요 하고 약속했다 또 돌아오신 분도 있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 정리를 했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일단은 성장이 아니라 생존으로 바뀐 거죠. 작년, 재작년만 해도 우리 목표는 성장이야. 근데 올해는 생존이야. 바로 같은 CEO, GOC도 왜 이렇게 다른지 확 바뀌었거든요. 올해도 내년은 작년에 생각하면서 내년은 생존일까 성장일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좀 반반인 것 같거든요. pivoting도 했어요.
아니, 저도 그 터닝포인트 투자하면서 제일 답답했던 게 어떤 거였냐면요.
앞에 투자 회사에 물려 있어서 신규 투자를 하지 않음. 이게 되게 어떻게 반박할 수 없는 논리예요.
아,
그래서 해볼 수가 없어서.
아이 참.
그러니까 특히 바이오는 그런 게 많은데 바이오 이렇게 왕창했다가 value 깎이고 거기에 지금 신규 투자한 게 너무 많아서 바이오 신규 투자는 아예 하지 않습니다. 그런 데가 많거든요. 그러면 그거는 저희가 잘하고 못하고와 상관없이 먼저 있었던 기업들의 그 유산으로 남아서 어렵게 되는 경우인 것 같아요.
음. 지분 깎자는 말씀 많이 들어보신 적 없으세요?
Value를 한 번도 깎아본 적이 없고 저번 라운드에도 overbooking이고 지금도 사실 overbooking 되어 있는 상황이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요즘 다른 스타트업들이 워낙 저희는 약간 처음 시작한 거니까 앞에 답습했던 게 없어서 저희는 solid인 거라고는 그렇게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저는 value를 깎는 거는 너무 동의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나중까지 IPO를 한다든지 아니면 기업을 쭉 길게 봤을 때 지금 깎아놓은 지분이 지금 생존은 할 수 있지만 결국 상장이라든지 나중에 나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어서 저는 정말 딱 제가 낼 수 있는 매출만큼만 투자금을 받습니다.
음,
그래서 절대 투자금을 많이 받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룸을 더 달라.
음,
싫다. 나는 이번에 요만큼밖에 못 벌을 거라서 요만큼 벌고 이만큼에서 매출 내고 그 다음에 그거만큼씩만 벌어서 너랑 넘어갈 거다. 이거는 확실하게
음,
음,
자기 회사들만의 그거를 정해서 가야 VC도 그걸 납득을 합니다. 내가 왜 못 깎아주는지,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내가 못 깎는 이유를 정확하게 가지고 가야 싫어요, 저 자존심이 상해요가 아니라
뭐 그렇죠.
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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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나는 value를 조정할 수 없고 그리고 나는 룸도 많이 줄 수 없다 라는 형태를 저는 좀 늘 저희의 자료에 늘
음,
네.
같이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깎아서 기분이 나쁘다, 나를 무시한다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같이 산정이 좀 음,
음,
왜 지금 이 value가 적합한지, 그리고 나는 왜 이 돈이 필요하고 이 지분에서 내가 요번에 왜 10%밖에, 8%밖에 못 받는지, 그리고 이 금액이 다음 라운드에서 어떻게 이게 되는지를 논리적으로 자료를 만들어 가면 VC들도 생각보다 굉장히 이 산업보다는 숫자에 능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렇지.
캐피탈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의 접근을 한다면 그걸 무조건 죽자고 다 깎으시는 분들은 사실 없을 거라고 저는 믿고 싶어요.
음, 음, 음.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자진해서 제가 value를 내려서 받기도 했고 저번에도 그리고 이번에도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내려서 받을 생각인데 우선은 근데 뭐 value를 높이든 낮추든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최종까지 갔을 때까지
음, 어떻게 필요가 없어.
살아있어야죠.
상정하고, 근데 마냥 내가 기대했던 value가 시장에 반응이 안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일단 지금 살아야 사실 내일이 있는 거니까. 저는 그래서 VC가 value를 깎는 이유가 뭐 합당하다면, reasonable 하면 충분히 깎는 거에 아무 이유가 없죠. 네.
음.
깎아서 어쨌든 VC도 결국엔 지금 단계에서 넣고 다음 단계에서 자기가 나가야 되는데, 그것까지 생각해서 지금 가치 너무 높아서 다음 라운드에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지금 가치를 사실 100억 value에는 100억의 성과 기대값이 있는 거고 50억 value에는 50억의 기대값이 있거든요. 그런데
다 있어. 다 있어요.
투자금은 동일할 텐데 value를 깎는다는 것은, 그러면 그 투자금을 받아서 100억 value의 성과를 낼 수 있냐 5억 value의 성과를 낼 수 있냐 하면 어쨌든 모르겠지만 다르거든요.
갖고 괜찮아? 다 괜찮아?
그래서 근데 다음 라운드를 생각하면 5억 value의 성과에 맞춰서 다음 라운드로 가는 게 벤처캐피탈 시장에서 훨씬 더 이득이고, 만약에 그 한정된 돈으로 100억 value를 높여서 봤는데 그 돈을 그 100억 value의 성과를 못 내서 다음 라운드를 못 하면 또 문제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그 다음 라운드라는 것 자체가 결국 계속 limit이 내려온다는 얘기는 이 투자사가 상장을 해서 받을 수 있는, 벌 수 있는 돈이 이게 걸려있기 때문이라서
너무 높이면 다음 나오죠.
네.
결국 투자 시장 자체가 딱 상장할 때 한몫 챙겨서 나온다. 이거에서 좀 벗어나서 상장을 한 후에도 대표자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박사님.
왜냐면은 상장하고 나서 되게 좀 힘 빠지시는 분 대표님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사실.
음, 음.
그래서 사실 우리가 하는, 우리도 그렇고 투자사도 그렇고 우리의 목표가 IPO가 아닌데 왜 자꾸 거기에만 집중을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못 가져간다가 아니라 상장한 후에도 계속 기업을 상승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키워야죠. <laughs> 키워야죠.
왜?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한국 증시에 문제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그 다음이 있는데 왜 벌써 여기서 limit을 걸어서 이 시장을 우리를 스스로 우리의 시장을 속박하는지가 저는 계속 납득을 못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음.
왜냐면 못 나간다라고 그랬는데 저희 지금 초기 투자했던 VC 이미 나갔습니다.
음.
저희가 워낙 주식을 안 팔다 보니까 아름아름 저희 주가
아,
팔아서 나가.
엑싯이 됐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미 저희가 잘해주면 exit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잘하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시각은 VC분들은 좀 넓게, 우리는 상장한 후에도 성장할 회사다라는 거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상장해서 끝나는 거 아니니까.
그렇죠.
네.
거기서 멈추면 대표는 큰일 나요.
근데 많이들 멈추시잖아요.
네, 멈추면 대표.
왜냐면 이미 번아웃이 상장하고 나면 되시니까. 네, 네, 이해는 하죠.
그것도 이해는 하죠. 네,
왜냐면 얼마나 우리 힘들잖아요.
네, 맞아.
이만큼 했는데도 힘든데.
이제 진짜 쉬고 싶다 이 생각 들죠.
네. 상장까지 하셨으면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네.
하지만 그 뒤에도 성장할 회사다라는 거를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창업 생태계가 나이가 올라갔잖아요. 고령화 사회가 되니까.
전 모르죠.
근데 여전히 이 39세 이런 것 때문에 지원 못 받는 대표님들이 이제 진짜 많아지셨어요. 사실 청년 인구는 줄고 흔히 말하는 이제 저의 한 69년생 때부터 베이비붐 세대가 지금 50세부터 이제 55세, 60세를 사실 그쪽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데 그쪽은 고용노동부에서도 그렇고 진짜 되게 사각지대예요.
음,
그건 좀 말이 안 되죠. 지금의 현재 인구 구조를 생각해 보면 사실은 이 인구들이 어떻게 보면 경제활동에서 제일 지금 어떻게 보면 브레인이 <laughs> 돼버린 거예요.
중년이 많지.
지금 구조상으로는. 예. 그래서 이 부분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평균 퇴직 연령이 지금 55세 정도 되는데 55세가 지금 누구냐면 이제 70년생, 69년생이거든요.
네. 70년생, 70년생.
그럼 이제 지금부터 이 베이비붐 세대가 한 1년에 100만 명씩 태어나는 세대가 막 이 사회에 막 올 텐데 이들을 받아줄 쿠션이 대한민국 사회에 없는 거죠.
음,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여기에 좀 뭔가 스타트업의 생태계 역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저도 주변에 조금 먼저 일찍 퇴직하신 선배들 보면 그 중에 제일 행복도가 높으신 분들이 은퇴하고 막 여기저기 스타트업에 고문하고 계신 분들.
네.
너무, 예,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 이거 자체 내가 뭔가 갖고 있는 그 professional expertise를 어딘가 쓰고 있는 거에 훨씬 그런 이제 그런 세대가 됐구나, 50대 2세가. 그러지 않으면 전부 다 나가서 치킨집 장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구도를 어떻게 할까라는 게 요즘 좀 큰 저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사회 구조적으로 이걸 어떻게 할까? 근데 이게 스타트업 생태계 어떤 역할이 있을까? 뭐 이런 고민들. 네. 근데 예, 그 회원사 내에서 한번 모아봤더니 진짜 많더라고요. 40대 이상 창업가가 이제 30보다 더 많아졌어요.
여기만 봐도 지금.
<laughs> 없어요.
중년 창업, 저처럼 재도전, 재창업, 이런 것들이 전 많이 지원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미국에서 했던 그 아까 그 발표에 의하면 어쨌든 세 번째 창업했을 때가 가장 성공률이 높은데 스타트업을 잘 활성화시키고 이 투자 시장을 활발하게 하는 것 중에 하나도 진짜 이 재창업을 다시 용기를 낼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잘못돼서 재창업 하는 것도 상당한 용기도 필요하고 사실 뭐 경영을 잘못했거나 한 분들은 실제로 심사 걸러보면 아마 재창업을 해도 통과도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정말 잘하시던 분들이 어떤 상황에 의해서 했다면 저는 충분히 그런 진정성이나 어떤 그 기술을 인정해줘야 된다 생각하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 많거든요, 주변에.
그런 게 아니니까.
정말 사업하시다가 잘 안 되셨지만 일어나고 싶어도 엄두를 못 내시는 분들 너무 많고, 그래서 저 역시도 정말 고민 많이 했었던 거고.
시선이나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좀 이번 재도전 뭐 지원해서 많이 뭐 예산 늘렸다고도 이야기는 나오긴 하던데 그런 게 좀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고 재도전의 날이었죠.
음. 네.
작년에 재도전의 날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저도 장관님 상도 받고 했거든. 재도전 뭐 상 받았는데 그게 저만 받는 게 아니라 정말 행사를 크게 했으면 좋겠어요. 재도전 행사를 아예 그냥 재도전 스타트업만 다 모아놓던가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좀 그런 거, 예, 그런 거 재밌을 것 같거든요.
재밌네요.
재창업, 네, 도전.
예, 예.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식사는 맛있게 잘 하셨는지
네, 너무 맛있었어요.
네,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랬나요? 예.
정성이 너무.
네.
네, 일일이
아, 그렇나요? 예. 예,
직접
하나하나.
그래서 예, 예.
해주시고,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저기 SNS 좀 많이 퍼뜨려 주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